뛴 길, 뛴 길, 나가서, 아하. 그러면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여기 안 가봤지. 아, 잠깐만. 화투불, 횃불이 <laughs> 없는데? 횃불이 없는데? 불나비, 아, 불나비가 이런 데 쓰는 거예요? 자, 불나비를 찾아봅시다. 불나비가, 요게 불나비인가? 아, 이거구나. 자, 횃불 4군데. 횃불 사용시간 6시간. 자, 야, 아하. 자, 횃불에 4개의 불을 지피면 성문이 열리고, 오른쪽에 있네. 오른쪽에 있네. 은근히 까다로워. 데미지가 세졌는데. 가라! 가라! 자, 오른쪽에서 유배, 아예, 맞나? 유배된 집행자 맞나? 잡았고, 쟤 또 있어. 자, 위에서 하나씩. 노노노노노노노노. <laughs> 얘네를 다 잡아야 돼. 여기도. 어허, 여기도 열리고. <laughs> 아, 진짜 비명 듣기 싫네. 여기도 위로 가는 거겠지? 다 내려왔네? 아, 예, 저거.
뼈주먹. <laughs> 뼈주먹? 너냐? 네가 여기 대빵이냐? 너. 일단 먹고 죽을까? 아하! 기사거리의 열쇠. 여기 있었어. 그렇지. 3500 많이 주네. 자, 그러면 여기는 보스가 아니었고, 자, 가는 길 열쇠를 얻는 곳이었고, 그러면 돌아가서 열쇠를 쓸 곳이 그렇게 찾던 화토불 있던 곳인데. 오케이, 오케이. 이 길 드디어 기사거리의 열쇠를 사용을 해서, 자, 드디어 마지막 화토불까지 찾았습니다. 자, 마지막 화토불 찾았고, 조사한다. 여기구나. 뭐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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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썰매를 타고 앉아있네. 오, 안 보이는데? 벽 밖의 설원. 아, 안개가. 자, 에스트는 꽉 채워왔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이거는 그냥 장식인가? 자, 저기 앞에가 뭐 있을 것 같고. 와, 여기 다. 잠깐만. 갑자기 불면 어떡해. 요거다, 요거다, 요거다. 요거 뭐야, 아니잖아.
저기도 있네. 자, 요대로 직진. 와우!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자, 요대로 직진. 잠깐만, 건들지 마라. 나 길 찾아야 된다. 아, 근데 이래. 저기다, 저기네. 아, 이게 불었다 안 불었다 하는구나. 그냥 위치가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뭐야, 뭐야, 두 마리야? 너, 아! 아이씨. 그냥 갈 걸 그랬나. 42,000인데 이거를. 다시 왔어. 저 벽 밖으로 나가는 거구나. 이쪽이었지? 와, 뭐 여기는 완전 그냥 거의 뭐 얼음 사막이야. 눈 사막이야 이거. 와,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뒷발차기. 자, 저기에 내 소울 있지? 그렇지, 그렇지. 어우. 아허. 자, 내 소울이, 여기다. 일로와, 일로와. 오, 깜짝이야. 뭐야? 자꾸 만져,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는 잡아야 돼. 얘 잡고. 일로와, 일로와. 스태미너, 스태미너.
사슴이야 말이야 뭐야? 물 달려가지고. 와, 또 오네? 아이씨, 몇 마리야 이거. 가고. 또 오냐? 안 오나? 파로스의 돌. 자, 파로스의 돌 어차피 남아도니까 하나 써보도록 하죠. 여기서 과연 여기서 뭔 줄지? 네? 뭐야, 체력 차는 건가? 또 여긴가? 저기도 있다. 기사들도 있네. 원래 올라오고 있었네. 야, 여기 너무 평원이다 이거. 찾을 수가 없네. No. 안 돼. 아유, 여기를 어떻게 찾아와. 이 길을 못 찾아 여기. 올라가면 뭐 있지? 에? 여기가 두 번째 장소겠지. 두 번째 장소일 거고, 세 번째 장소에서 죽었는데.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 이 체력이 차네. 체력이 차네 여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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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왜 이걸 먹어? 아, 아이고 진짜.
와우. 안된다, 안된다. 아, 그만하라 좀. 여기지, 세 번째가 여기겠지. 아유, 진짜. 와우. 야, 진짜 진짜 위험하다. 벽 밖. 벽 밖에 진짜 위험하네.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은 벽에 막혔으니까 살짝 오른쪽으로. 오, 야, 바로 앞. 오, 놀래라, 놀래라. 됐어, 됐어. 잡고 가면 돼, 잡고 가면 돼. 이 두 번째, 세 번째. 아, 안 보인다. 길이 어디냐? 여기다. 여기가 세 번째고. 자, 눈보라가 그치면 찐을 할지 아니면 저 반대쪽으로 갈지. 여기는 막힌 길이야, 뭐야?
어? 어? 이쪽 길? 아, 얘 내려오고 있어 또. 됐어 됐어. 가시고. 됐고, 여기가 길인가 본데. 이쪽이 길인가 본데. 여기? 여기? 여긴가 보지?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자, 웬만해서 한 번에 끝내야 되니까 일단은 수리분말, 아이, 왜 수리분말 왜 해? 목탄 송진 해놓고, 여기도 호랑인가? 뭐 하려고 그랬지? 자, 수리분말. 오케이, 꽉 찼고. 자, 무조건 한 번에 끝낸다. 이 시작 마법 방어력. 다 먹어, 다 먹어. 벼락 방어력. 화염 필요 없겠지? 자, 근력 상승. 기량 상승. 지성 신앙은 필요 없을 것 같고. 가자. 무조건 한 방에 끝낸다. 왕의 펫 러드. 얘는 또 검은색이구나. 백호와 흑호. 뭐야, 둘이야? 둘이네? 얘 근데 비슷한데? 어우, 야, 타이밍 이상해. 타이밍 이상해. 아, 너도 그거 쓰냐? 아, 이거 진짜. 얘가 좀 약하네, 근데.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 오.
자렌? 자, 러드부터. 러드부터. 아, 안 보여. 안 돼! 자, 러드부터. 자, 러드부터. 아이, 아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 여기 찾기 힘들다. 안 돼. 아유, 진짜. 아, 네. 아, 언제 다시 가, 이거. 미쳐버리겠구만. 언제 다시 가냐, 이거. 가는 길이 더 심각한데, 이거. 아, 장난하냐, 이. No. 삶의 반지. 아. 심각하다. 심각해. 첫 번째. 자, 오른쪽으로. 요거를 따라가면 되겠지? 요거를 따라서. 아, 너 진짜. 여기 맞나? 또 헷갈린다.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벽 타고 가는 게 제일 빠르겠다. 또 오네, 또 오네. 또 와. 아유, 또 와. 또 왔어. 와, 진짜. 몇 마리야, 여기. 오호. 오, 오, 떨어질 뻔했어요. 야, 여기까지 와가지고. 미쳐 죽을 뻔. 자. 뭐 또 오냐? 아유, 진짜.
몇 마리를 잡는 거야 대체 여기서. 자, 먹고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필요한 거 다 먹어. 자, 일시적으로 스태미나 회복 속도 증가. 먹어, 먹어, 먹어. 벼락 안 쓰지 얘네. 자, 그럼 근력 상승, 기량 상승. 자, 목탄 송진까지 8병. 자, 이번엔 깬다. 와라. 러드가 먼저 오는구나. 타이밍 왜 이거? 반피가 되면은 두 번째를 부르고. 이거 쓰지 말라고. 이거 쓰지 말라고. 와하. 타이밍을 잘 봐서 반피 이하로 깎아야 되는데. 오케이. 잠깐만. 무마하면 안 되지? 됐어. 안 돼! 안 돼! 아유. 네. 한 번만 쉬었으면. 아, 한 번만 쉬었으면. 가는 길이 너무 고단한 거 아니야, 이거? 화톳불이라도 하나 만들어 주든지. 아, 그랬으면은 좀 나았을 것 같은데 이거 완전 처음부터 끝까지 걸어가야 되는 바람에 이걸. 말 나와라. 오케이. 그냥 무조건 때리면 되네, 이거. 그냥 때리면 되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 됐어, 됐어. 가자. 자, 체력은 다 찼어. 체력은 다 찼고. 그럼 이번엔 요거만 먹어. 안 쫓아오네? 그러면 요것도 먹어. 가자. 저 러드 먼저. 아니, 그거 말고. 불을 쓸 걸 그랬다. 아, 데미지 차이가 좀 나네.
와우. 어호, 스태미너가. 아이, 또 이런다, 또 이런다, 또 이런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진짜. 아, 나 이거. 와, 얘네가 왜 이렇게 복병이지?